콜은 스물두 개가 지금 떠 있네요. 보이시죠? 자, 일부러 아, 저희 자사콜만 봐야 되겠습니다. 너무 많네. 아, 여긴가요? 아, 천 원은 입금해 주세요. 그 가게로. 예. 거기 문자로 계좌번호 보냈대요. 네. 맛있게 드세요. 완료했습니다. 어우, 길이 왜 이래, 이거. 아, 봅시다. 제가 이제 시내를 들어가고 있는데, 예. 콜은 스물두 개가 지금 떠 있네요. 보이시죠? 자, 일부러 아, 저희 자사콜만 봐야 되겠습니다. 너무 많네. 뭘 가야 하나. 갈 게 없는데. 그럼 일단 저는 허니 닭강정 하나 잡았고요. 도미노도 같이 가봅시다. 도미노도 잡았어요. 오징어 나라? 요것도 같이 갈까요? 요것도 같이 가봅시다. 제가 위에 거는 지금 뭐 갈 시간도 안 되고. 네. 삼 배차 잡았습니다. 요렇게 보이시나요? 그리고 제가 지금까지 열한 개 했습니다. 요렇게. 여기는 제 배차창이고요. 여기는 신규 배차창입니다. 지금 저희 자사콜만 제가 켜놨어요. 콜이 들어왔다 나왔다 들어왔다 나왔다 하기 때문에 이게 잡는 게 쉽지 않습니다. 일단 세 개를 잡았으니까 저는 뭐 더 이상 볼 필요가 없어요. <laughs> 픽업하러 가는 게 우선입니다.
어, 지금 도미노 십삼 분, 닭강정 십이 분, 오징어 나라 십오 분 이렇습니다. 천천히 그냥 가서 무리하지 않고 픽업하도록 하겠습니다. 뭐 이만 원, 삼만 원, 사만 원 이러네요. 대행 같은 경우에는 콜이 뜨는 시간하고 비교했을 때 시간 대비 더 빨리 줍니다. 보통 많이 바쁘면 조금 늦어지기도 하는데 대체로 완료 시간보다 빨리 나와요. 그래도 중리동, 개동, 중리동 두 개 이렇게 세, 삼 배차를 이십 분 만에 완료를 하고 그리고 이제 들어오는 거죠. 스물한 개, 스물두 개 콜이 그냥 계속 따라랭 따라랭 <laughs> 뭐 이렇습니다. 어, 휴대폰 녹화는 여기서 멈, 네, 멈추겠습니다. 제가 배차를 잡을 때 뭐 조리 완료 그 시간을 대략 확인하시고, 그리고 나한테서 최대한 가깝고 이런 대로 배차 받으시면 되는 거고, 그리고 뭐 두 개 내지 세 개 갈 만한 거를 배차를 받았으면 그 뒤로는 콜창을 막 계속 쳐다볼 필요가 없습니다. 그러다가 위험해지죠. 일단 내가 갖고 있는 거 먼저 갖다 줘야 하니까 그거 먼저 빨리 완료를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